선종하신 유경촌 티모테오 주교님을 위한 기도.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 믿으며 유경촌 티모테오 주교를 하느님 아버지 손에 맡겨드리나이다. 유경촌 티모테오 주교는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늘 겸손하고 소박한 목자로 헌신하며 약자들을 위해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주었던 착하고 순수한 사제이오니 승천하신 성모님과 함께 천상 복락을 누리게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 저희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유경촌 티모테오 주교에게 천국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티모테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티모테오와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